안녕하세요. 하반기 성경 공부 마지막 시간, 이제 마지막 영상, 어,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선 영상에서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을 통해서 이 저자가 십이 장 십사 절에서 말했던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또 거룩한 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짤막짤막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가정에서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어떤 경제 활동을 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아, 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었는데, 어, 십 장 십 절부터 이제 이십오 절까지는 이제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어, 앞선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해서 지금 했던 많은 내용들 중에 또 대표적인 한 가지를 다시 한번 언급하며 이제 이들을 권면합니다. 어, 가장 많은 분량을 좀 할애했던 부분이죠. 오 장부터 십 장까지 해서 이 저자는 율법에 따른 제사 그리고 율법에 따른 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했었습니다. 아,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염두에 두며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권면을 하죠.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해요. 여러분, 우리에게 제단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유대인들이거든요. 하여튼 유대인들끼리 하는 말이죠. 우리에게 제단이 하나 있지요. 이건 이제 율법에 따른 제단입니다. 그 성전에 있는 제사, 제단이죠. 그런데 그 제단에서 드려진 제물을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먹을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 부분은 좀 부연 설명이 필요한데, 일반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몫으로 남겨진, 남겨주신 제물들이 있어요. 제물 가운데 뭐 어떤 건 넓적다리를, 어떤 거는 뭐 가슴살을, 여러 가지 부분들을 나누어서 이거는 제사장의 몫이다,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의 몫이다라고 부여해 주신, 구분해 주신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거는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 십 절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일 년에 한 번 드려지는 대속죄일에 드려지는 제물에 대한 걸 말하는 겁니다. 그 제물은 어느 누구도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총체적으로 더럽고 부정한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칠 절이죠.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짐승의 피는 이제 성소에다가 뿌리는 겁니다. 대속죄일에. 그런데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살라라 해요. 고기까지도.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것이죠. 가죽, 고기, 똥 모두 다 부겨, 부정하다라고 해서 이거는 완전 밖에다가 내다서 불살라. 여기서 말하는 밖은 뭐냐면 그냥 단지 회막의 밖이 아닙니다. 아예 이스라엘 진영 밖, 사람이 살지 않는 그 마을 바깥에다가 내다가 불사르라라는 거예요. 그 진영 밖, 여기가 이제 영문 밖이 되는 것이죠. 이게 십일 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방금 레위기 말씀에서 보았듯이 그 죄를 속죄하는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뿌립니다. 그런데 그 모든 육체, 고기와 가죽과 똥은 다 밖에 나가서 불살라야 되는데 어디까지냐? 영문 밖까지. 여기서 말하는 영이 뭐냐면 군대의 진영을 말합니다. 우리 군대에 가면은 뭐 영내 과속 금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영이라고 표현이 있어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군사 용어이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영내 그러면 사람들이 사는 그 마을을 말하거든요. 아예 그 바깥으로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예 밖에 내나가서 버리고 불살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속죄제의 규정을 지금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시켜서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어디입니까? 골고다 언덕이죠. 골고다 언덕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곳이 아니에요. 성 밖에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성문 밖에서 고난당하여 버려지셨느냐? 당신의 피로 백성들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기 위해. 자기 스스로가 완전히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총체적으로 부정한 자가 되어서 성문 밖에서 버려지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이죠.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웠다. 성 안이 아니에요. 성 바깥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이 어디냐? 성 바깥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어디로 가야 합니까? 예수를 따라간다는 것, 예수를 바라보며 간다는 건 우리도 성 밖으로 나간다는 것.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이게 지금 유대인들에게 하는 마지막 거의 권면이에요. 그들이 지금 어, 유대교를 떠나서 기독교로 와가지고 사회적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상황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문 밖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니까. 우리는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함께 나아갑시다. 예수께로 갑시다 하는 거예요. 성 안에, 영문 안에서는 어떤 삶을 삽니까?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요. 형제나 이웃, 뭐 나그네, 감옥에 갇힌 자를 돌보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기 배를 채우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문 밖으로 나가는 삶인 것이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나에겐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오직 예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기꺼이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삶이에요. 그런데 그 치욕을 짊어진 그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영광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실 수 있었던 이유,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셨기 때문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그날을 바라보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도 기꺼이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 곳은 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이죠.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여기에는 우리가 살 영원한 성이 없습니다. 그건 앞으로 올 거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그곳에서부터 오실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이 땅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 세상에서의 부요함, 이 세상에서 그 성 안에서의 삶에 우리가 관심을 갖기보다는 영문 밖에 계신 예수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도 베드로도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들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 지나가는 곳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는 우리의 기업이 없습니다. 우리가 거할 곳, 우리의 기업은 저 하늘에 있는 영원한 도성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그곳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는 예수를 향해 기꺼이 그 치욕을 감당하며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의 제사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건 예수님 덕분이죠. 예수님 덕분에 이제는 우리가 드릴 수 있게 된 그 찬송의 제사를 항상 하나님께 드립시다 하는 거예요. 유대교로 돌아가서 그 짐승을 잡는 제사가 아니라 정말 예수로 말미암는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이죠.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는, 여기서 말하는 영적은 합당한 예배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그와 같은 합당한 예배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우리 입술로 고백한 그 고백에 합당한 열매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나 예수 믿어요 라고 말하면서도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은 이 성을 향해 있다면, 그러면 롯의 아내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 벌어질 겁니다. 뒤돌아보고 아쉬워하고 그 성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면 그거는 합당한 열매가 아닌 것이죠. 우리는 기꺼이 그 치욕을 짊어지고 예수가 계신 영문 밖으로 나아가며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 화평하고 또 그 가운데 거룩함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하는 찬송의 제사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십육 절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직 선을 행해야 합니다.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지금 그들을 인도하고 있는, 성도들을 인도하고 있는 리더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라고 말을 해요. 어, 앞, 앞서 수고한 어떤 목회자라든가 장로들, 집사들, 리더들에게 그들의 말에 따르고 그들을 존중하라는 것이죠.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냐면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어, 모든 것을 자신들에게 청구서를 내미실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하고 있으니 그들을 존중하고 순종하고 복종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오늘날의 목회자들도 또 직분자들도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사역했던 그 기간에 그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 그 성도들 가운데 일어난 일들, 그것이 믿음의 성장이었든 아니면 퇴보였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에 대한 책임을 자신에게 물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다시 오시를 예수님을 목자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서 양무리를 맡아 다스리는 그들을 쳐야 하는 모든 직분자들의 진짜 대장, 진짜 주인이 다시 오시면 그분이 판단하신다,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성도들은 그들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자신이 맡은 사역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해요. 그래야 너희에게도 유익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지금 자신이 맡게 된 이 하나님의 양무리를 정말 하나님께서 나중에 자신에게 그 청구서를 주실 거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두렵고 떨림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목회자, 그리고 그 목회자를 또 존중하고 그들이 즐거움으로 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성도들의 공동체라면 그 공동체는 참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정말 모두에게 유익한 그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들에 대한 권면을 하고요. 이제 십팔 절부터는 이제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가운데 자신들의 기도 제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나눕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인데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예, 어떤, 어, 꼭 필요한 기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자기들이 본인들이 지금 나름대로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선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이 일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심을 선하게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믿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계획하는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 그 일을 위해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죠. 그리고 어, 그 언젠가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들을 다시 좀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해요. 지금은 어떤 이유인지 이 저자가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속히 이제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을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는 이제 이들에 대한 축복 기도를 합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참 귀한 축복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떻게 이 한 문장에 정말 이 많은 정말 신학적으로 깊이 있는 표현들과 말들을 다 담아내었을까 참 싶을 정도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어, 너무 길지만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시길 바랍니다 하는 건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샬롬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살리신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양들의 큰 목자이시고 영원한 언약의 피를 우리를 위해 흘리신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논의했던 많은 내용들을 이 한 문장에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모든 선한 일에 있어서 여러분을 온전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해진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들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 삶을 통해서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즐거운 것, 그 소망입니다. 영원한 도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 그 즐거운 것을 반드시 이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입니다.
네, 편지를 마무리해야 하는데 어, 마지막 인사를 하기 전에 어, 자기가 앞서 권면했던 내용들 중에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것들이 좀 생각이 <laughs> 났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좀 내가 감정적으로 말했나 싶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좀 그들을 무시하는 듯이 내가 말을 했나 싶은 것도 아마 있을 수 있었겠죠. 그래서 형제 여러분, 어, 나의 권면의 말을 좀 용납해 주십시오. 이해해 주십시오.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어, 내가 더 할 말이 많지만 그래도 간단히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우리 형제 디모데가 이제 나에게 올 텐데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면 디모데와 함께 여러분을 다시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형제 디모데가 놓인 곳 놓인 것 말하는데 어떤 일로 디모데가 그러면은 뭐 투옥되었거나 뭐 감금되었었는지 그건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같이 일했던 동역자인 것 같고요. 그래서 디모데가 풀려나면 디모데와 함께 여러분을 보러 가겠습니다 라고 지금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말이 이어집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지금 교회의 리더들이죠. 그리고 그들의 지도를 받는 모든 성도들, 그러니까 모든 교회 공동체에게 인사를 전합니다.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어, 하는 거고요. 어, 좀 특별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도 여러분에게 인사를 전해달라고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 어, 이 저자가 왜 굳이 이 말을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자 입장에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이탈리아에 있는 성도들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굳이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이 우리랑 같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에게서 온 누군가가 지금 우리와 함께 있고 여러분도 누가 여기 와 있는지 잘 알 겁니다. 그들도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있으니 지금 인사를 전해달라고 합니다. 이런 식의 뉘앙스로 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아마도 어, 이탈리아, 그렇다면 로마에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보낸 편지가 아닐까 이렇게 저희가 좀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라는 축도로 이제 마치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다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 일 장부터 십삼 장 보면서 어, 히브리서라는 제목 자체가 그렇죠. 이제 히브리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쓴 편지라고 하다 보니 우리에게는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특히 구약 성경이 많이 인용되다 보니까 좀 기록 방식 자체도 좀 우리에겐 낯섭니다. 어, 바울 서신과는 다른 형태다 보니까 좀 독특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으로 전해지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정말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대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제사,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참 귀한 편지고 하나님 말씀이구나라는 걸 이번에 함께 또 공부하면서 새삼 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히브리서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정말 어, 여러 가지 다른 교훈을 따라갈 필요가 없고 찾을 필요가 없고 우리가 오직 힘써야 하는 것은 우리 귀에 들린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예수를 향해 나아가는 것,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분을 우리의 제사장으로 삼고 그분께 나아가는 것, 어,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유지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을 하루하루 살다가 우리를 위해 예비된 그 영원한 도성 새하늘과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복된 날을 소망하는, 그렇게 그날을 우리가 맞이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지난 한 십 주 정도 될까요? 한 석 달 가까이 좀 이어져 왔던 이 하반기 성경 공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오늘도 긴 시간 함께 말씀 묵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내년 상반기 또 다른 성경 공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